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제156차 태극기 집회 예고입니다. 한일 지소미아 종료 결정은 즉각 철회되어야 한다. 우리공화당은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반대한다. 우리공화당 제156차 태극기 집회 11월 23일 토요일 낮 12시 30분 경기도 의정부역 동부광장에서 개최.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음모 목숨 걸고 막아내자. 우리공화당은 지소미아를 파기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야기한 안보 정국에 경기 북부지역에서 처음으로 태극기 집회를 갖습니다. 우리공화당의 제156차 태극기 집회가 23일 내일 경기도 의정부역 동부광장에서 개최됩니다. 일부 집회는 낮 12시 30분에 의정부역 동부광장 역 4번 출구에서 시작하고 오후 2시 30분에 시가 행진을 시작해서 송산 로터리와 광흥시장을 지나 포천 로터리를 거쳐 홈플러스 앞으로 해서 경기 북부청사 앞까지 진격합니다. 2부 집회는 오후 4시에 경기 북부청사 앞에서 갖습니다. 제156차 태극기 집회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주최하고 우리 공화당이 주관합니다. 집회에 앞서 당원들에게 보내는 서신을 통해서 우리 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와 홍문종 공동대표는 우리 공화당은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대표제, 지소미아 종료를 저지하기 위한 우파 정책연대를 제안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고 헌법 가치를 수호할 의지를 가진 정당이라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구출을 위한 정책연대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특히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경우 우리 공화당이 사전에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합의로 악법의 물꼬를 터버렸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해서는 안 되는 좌파 독재법에 뒤늦게 후회만 하고 있을 여유가 없으며 무조건 막아야 하는 위급한 상황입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좌파 독재를 종식시키고 자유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서는 여소야대의 구도가 필요합니다. 우선 정책연대부터 형성해 좌파 독재 연장을 위한 악법과 모략을 저지하고 우파 연대를 통해 결집한다면 좌파 독재를 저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탄핵과 권력 찬탈의 잘못에 맞서지 않고 외형적 연출에 치중한 섣부른 통합은 가치 부재로 인한 갈등과 대립으로 결국 다시 분열로 내닫게 만들어 돌이킬 수 없는 우파 공멸을 초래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소미아 종료는 한미일 자유민주주의 수호동맹 해체를 의미하는 것이며 대한민국 생존과 안보의 핵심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국정 실패에 이어 국가를 지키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우선적인 책무마저도 내팽개치겠다는 것입니다. 지소미아 종료와 좌파 독재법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국민과 함께 좌파 독재 정권의 사악한 만행을 저지합시다. 라고 맺었습니다. 내일 23일 토요일 집회는 서울역이 아니라 경기도 의정부역 동부광장입니다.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자정이 되면 지소미아가 파기 종료됩니다. 대한민국 안보의 절체절명의 시기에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결사적인 투쟁에 임합시다. 우리가 함께 할 때 우리가 이깁니다. 2019년 11월 22일 우리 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